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.
지환이 형! 물지형 반가워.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 시선입니다. 오늘은 솔랭 중에 엄청 유명한 롤 스트리머인 괴물지형님을 만났습니다. 우. <laughs> 유튜브나 트위치 영상으로만 막 잠자기 전에 이렇게 봤었지 실제로 이렇게 만나서 뭐 게임을 해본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. 물론 같은 팀은 아니고 적팀이긴 한데 아 그래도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아 그리고 정글 샤코에 대해서도 많이들 요청을 주셔서 정글에 대한 또 소소한 꿀팁 플레이 영상도 알차게 준비를 해보았으니까요. 예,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이 제 영상으로 오늘 하루 즐겁게 시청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Let's go! 어, 물지형한테 bottom ganking 한번 가볼게요. 와, 두근거리네. <laughs> 어, 이거 각 나오는데? 첫 킬 따나? 어, 되는 건가?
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.
어! <laughs> 레넥 죽었죠? 나이스. 어? 아! 아, 제리 돈가스 형. 아, 돈가스!
난 속죄할 것이오.
아, 이거 진 거 같은데요? <laughs> 아니, 졌는데. 아, 제리 돈가스. 여러분들이라도 대박 나세요. 대박 돈가스. <laughs> 에이. 아쉽지만 바로 다음 판 돌렸습니다. 샤코를 했고요. 처음에 이렇게 인베방어 해주시면 좋고 와드도 설치해주고 적팀 불치다 보니까 invade를 왔죠? 그럴 때는 그냥 바로 동선을 틀어서 늑대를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. 굳이 저거 막 레드 먹으려고 하다가 죽는 것보다 나아요. 음, 애들이 빠지니까 다시 칼날부리 스타트. 이번 동선은 칼날부리, 레드, 두꺼비, 그리고 top을 갈 거예요. 그 이유는 어, 카멜이랑 아트록스 구도에서 어, 카멜이 일 킬을 먹으면 상당히 좀 유리해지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저기 위쪽 진영은 누가 먼저 죽냐의 차이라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top 균형론. top은 정글 차이입니다. <laughs> 이런 거 들어갈 때도 저 미니언 보이시죠? 제가 부시 들어가는 게 시야가 걸리기 때문에 어, 저거부터 쳐달라고 얘기를 하고 저기 죽게 되면 그때 진입하는 걸로. 이런 시야 플레이가 티어 올리는 데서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신경 써서 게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
렝가는 풀캠을 돌았죠. 레벨이 사니까. 이럴 때는 대놓고 시야석 뿌려주면은 적팀 정글 심리상 도망가게 돼 있어요. 방금 렝가가 위로 올라간 게 보였죠? 그럴 때는 바로 용을 띱니다. 렝가가 윗정글을 먹는 동안 전 용을 치는 거예요. 리스크는 없는 리턴값만 엄청 큰 동선이 되는 겁니다. 렝가 입장에서 되게 급해질 수밖에 없는 저의 동선이죠. 렝가가 집텀 잡고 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면서 네, 확실히 아랫동선 온 거 들켰죠? 이렇게 카정을 한 번씩 들어가서 적팀 정글이랑 마주하게 되면 불리한 건 적팀 정글이에요. 왜냐면 적팀 정글에서 적팀이 아 이거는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어, 조금, 조금 욕심 부렸어요. 저도 사람이니까. <laughs> 렝가가 저보다 센 거를 알고 계속 숲풀에서 교전을 하려고 하죠. 아, 아까 저랑 비슷하게 렝가도 욕심을 피니까 잡아줄 생각합니다. 라칸 궁 있는 거 확인하고 핑와 깐 다음에 시야 없는 거 확인됐으니까 진입. 나이스. 음, 위에 싸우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바로 진입하지 말고 박스 하나 설치하고 수정초 터트린 다음에 카멜 내려오면서 먹게끔 유도하고 돌아서 교전 열어주면 훨씬 좋죠. 나이스. 막 샤코라고 해서 막 굳이 먼저 안 들어가도 됩니다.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천천히. 그리고 이건 약간 상대를 거슬리게 하는 건데 이렇게 몇 대 때려두고 도망가서 요거 빨간 색깔 터트려주면 적팀 입장에서 어, 갱을 올 수 있는 루트를 하나 삭제시키는 거기 때문에 어, 요런 약간 갉아먹는 플레이 어, 요런 거 해주면 되게 좋아요. bottom 교전 열렸는데 항상 싸우기 전에 맵을 먼저 봐야 됩니다. 맵 보면은 지금 신지드가 오다가 틀었죠. 그래서 우리 팀 bottom이 라인을 밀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시간을 좀 지연시켜주는 플레이하면 좋겠죠.
어, 이거 죽나? 아유, 뭐 어쩔 수 없죠. 아마 얘네도 지금 이득을 보려 할 거기 때문에. 오, 제라스 잡아주면 엄청 좋죠. Good good. 음, 이거는 아트록스가 좀 무리를 해줬네요. 나이스. 칼날부리가 뭐야? 렌가가 가나 본데요? 어, 렌가가 갔네. 이건 뭐 거의 뭐 나쁘지 않죠? 퉁 친 거니까. 바로 카정해주고. 제가 항상 샤코 사기 루트라고 말하는 갱킹 동선이죠. 천천히 진입해주면서 궁이 있으니까. 나이스. 어, 이거 되나? 아, 나이스. 오. <laughs> 어, 이런 게임 터, 약간, 약간 터졌죠? 아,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, 아, 좀 훌쩍거리, 훌쩍거리는데, 아우, 죄송합니다. 듣기 싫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, 이게 어쩔 수가 없네요. 아우, 죄송해요. 불츠 그랩은 궁으로 씹어주시고, 어, 렌가 계속 궁으로 때려주고, 분신이 저한테 올 수 있는 최대 사거리에서 때려주면 좋아요. 그리고 여기다 핑와 박아준 다음에 시야 차단시킨 다음 진입. 다음에 분신 터지는 거 계산해서 이 날려주면 월식. 아, 요건 약간 뽀로이긴 한데 월식 데미지가 엄청 크게 들어갔네요. 이런 용싸움 할 때도 용에 들어가요. 일부러 들어가서 핑와로 시야 차단하고, 신지드가 물겠죠? 물면은 궁으로 씹어주고, 분신 터지나? 아유, 까비. 이거는 뭐 한타를 라칸님이 잘해줘서 또 이겼죠?
어, 이런 거 들어갈 때도 이제 안 보이는 쪽에 갓에 들어가서 벽 타서 들어간 다음 때려주면 쉽게 잡을 수 있죠. 음, 나이스. 적팀도 조합이 상당하기 때문에 신지드라 방심하면 안 돼요. 이럴 때는 우리 팀은 미드 밀 때 저는 좀 또 다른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워를 치는 거죠. 일부러 여기서 억제기 치면서 내려가는 무빙하면서 deceive 쓰고 올라가서 바로 컷. 나이스. 이런 플레이도 되게 좋아요. 샤코 할 때. 약간 우리 축구나 농구할 때 그 노룩 패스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거 하면 괜찮습니다. 아, 아까 그 물지형판을 이겼어야 되는데, 아, 이 제리 왕돈가스 형님이, 아니 그 대박 돈가스 형이, 아, 이 까비. <laughs> 이제 게임은 뭐 균형이 무너져서 이겼네요. 이렇게 처음에 top 카밀 가뒀잖아요. 그래서 아트록스가 상당히 좀 불리하게 시작을 계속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저는 약간 성향이긴 한데 top을 한번 가주면 게임이 좀 너무 쉬워질 정도로 많이 수월해져서 이렇게 해서 게임 이겨, 이기고 끝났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샤코 영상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올려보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또 비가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합니다. 우산 꼭 챙기시고요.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 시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